할렐루야, 사랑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 두꺼운 잠바를 입지 않아도 얇은 옷을 입고 돌아다녀도 춥지 않을 만큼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들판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지만 무성하던 들판에 노란 개나리 꽃이 피기 시작했고 또한 새하얀 목련도 이제 곧 활짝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의 시간을 잘 견뎌내고 이겨낸 꽃과 나무들이 이제 세상을 아름답게 꽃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봄날에 세상을 아름답게 꽃피울 수 있는 꽃과 나무들은 추운 겨울을 견뎌낸 꽃과 나무들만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추운 겨울과 같이 고난과 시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시련을 잘 견뎌내고 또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한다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고난을 이겨낸 우리를 더욱 세상 가운데 밝고 환하게 꽃피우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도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함께 예배합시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 힘을 얻읍시다. 말씀을 듣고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합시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집중하여 들을 수 있도록 예배를 드리는 주변 환경도 잘 정돈해 봅시다. 또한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준비하여 예배의 자리에 나아옵시다. 자, 우리 함께 예배 드릴 준비가 다 되었다면 3월 21일 주일 사랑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려드립시다. 우리의 목소리와 율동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올려드립시다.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주님의 꿈, 꿈, 꿈 내게 주옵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하게 하소서.
생명의 길 따를 수 있도록 지혜의 영 깨닫게 하소서. 영광의 빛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맘에 임하여 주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주님의 꿈, 꿈, 꿈 내게 주옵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하게 하소서. Holy fire, holy, holy fire. Holy fire, holy, holy fire, fire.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주님의 꿈, 꿈, 꿈 내게 주옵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하게 하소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 엘리야의 기도 부활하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엄 오주여 내게도 임하소서. 작은 불씨를 내 안에 지피소서. 그 불씨가 화염이 되어 주를 모르는 자들에게도 퍼지게 하소서. 하나님 계획 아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주님의 꿈, 꿈, 꿈 내게 주옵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하게 하소서.
생명의 길 따를 수 있도록 지혜의 영 깨닫게 하소서. 영광의 빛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맘에 임하여 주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주님의 꿈, 꿈 봄 내게 주옵소서. 성령의 불 불 불 여기 임하소서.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하게 하소서. Holy fire, holy holy fire. Holy fire, holy holy fire, fire.
Okay, my brother and sister, we gonna party 하자 fiesta. 지금 여기 모두 모여 God's people in the house, yo. All colors in the beginning, in the building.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그 말씀대로 빛과 어둠 창조되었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과 땅 있으라. 하늘과 땅 바다로 세상 만드셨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이 형상대로 God people 창조하셔 남과 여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만물을 다스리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심히 좋았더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심히 좋았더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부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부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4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4절 말씀, 전도사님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우리 사랑부 친구들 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가족과 또한 친구와 이웃들과도 함께 샬롬 하면서 인사해 봅시다. 샬롬, 반갑습니다. 자, 우리 전도사님과 오늘 말씀을 배우기 전에 지난 시간에 전도사님과 함께 배웠던 말씀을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지난 시간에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배웠어요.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 즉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기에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더욱 깨어있고 또한 기도하며 또한 서로 뜨겁게 사랑하세요 하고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기억하고 또한 그 선한 청지기로서 이 땅을 살아가세요 하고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운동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정신을 차리고 경기에 집중해야 하는 것처럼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으니 깨어있고 정신을 집중해서 승리하세요 라는 베드로의 가르침이었어요. 여러분, 바라기는 베드로의 가르침과 같이 마지막까지 정신을 차리고 더욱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무더운 여름날 목이 마른 두 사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에게는 똑같이 물이 절반 정도 남은 물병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그 물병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이 이것밖에 없네. 절반만 남은 물병을 보고 이것밖에 물이 남지 않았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한 사람은 절반이 담겨있는 물병을 보고 물이 아직 이만큼이나 있네 라는 거예요. 이 앞에 사람과 뒤에 사람은 똑같은 것을 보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 누군가는 불평을 하고 누군가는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어떻게 보면 날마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언제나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는 그 문제를 고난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고난에는 여러 종류의 고난들이 있지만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오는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찾아오는 고난, 그 고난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다 보면 찾아오는 고난들이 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편지를 보내고 있는 그리스도인 흩어진 나그네들에게도 고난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 이 고난을 바라보는 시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베드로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불만을 가질 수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가 있습니다. 시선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고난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이 고난받는 것을 힘들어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또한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하여 찾아오는 고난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세요. 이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이 고난을 통하여서 영광 돌리라는 거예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이유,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연단하시기 때문이에요. 베드로전서 4장 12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로 여기지 말라라고 나옵니다. 연단은 대장장이가 검을 만들 때에, 쇠붙이를 만들 때에 불에 달구어서 망치로 두드려서 여러 번 두드려서 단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 쇠붙이를 명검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뜨거운 불에 넣었다가 뺐다가 망치로 쳤다가 다시 또 뜨거운 불에 넣었다가 뺐다가 이걸 수없이 반복하다 보면 명검이 되어 있는 거예요. 더욱 뜨거운 불에도 견뎌내고 수만 번 두드림을 당해야 명검이, 쇠붙이가 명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순종과 불신앙을 다 제거하여 버리시고 더욱 견고한 그리스도인 명검이 되도록 만드시는 작업이에요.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더욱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군사를 만들기 위하여 하시는 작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실 때에 빠른 길이 아닌 광야의 길을 거치게 하십니다.
그 고난의 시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의 길로 걷게 하신 이유는 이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기 위하셨습니다. 거듭나게 하시기 위함이었어요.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고자 함이었어요. 여러분, 이처럼 고난받는 것이 어렵고 힘들 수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고난을 통하여 더욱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그 고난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사랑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 두 번째는 바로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4장 16절 말씀에 보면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통해 믿음을 드러내고 또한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 자신의 약함과 자신의 민낯을 드러내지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나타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타낼 수 있는 그 시간이 바로 고난의 시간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베드로전서 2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배울 때에 고난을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배웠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견뎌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어요. 우리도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따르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따르는 우리 또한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 거듭날 수 있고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고난을 기뻐하시는, 이 고난을 복으로 여기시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고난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 고난과 세상의 잘못으로 인하여 받는 고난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함으로 고난을 받지 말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고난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한 예수님을 따름으로 찾아오는 고난이 아니에요. 이러한 고난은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탐욕과 세상의 쾌락으로 찾아오는 그 고난은 불순종으로 찾아오는 고난입니다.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 수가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고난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찾아오는 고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받는 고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감으로 인하여 받는 그러한 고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찾아오는 그 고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찾아오는 고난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에요. 이처럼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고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하여 오는 고난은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며 또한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고난받는 자가 받는 복이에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세상이 주는 복과는 다릅니다. 세상이 주는 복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큰 복입니다. 바로 그 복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이시기 때문이에요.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그 구원, 그 구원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생명은 오직 예수님만을 통하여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고난을 받을 때에 그 고난의 큰 복을 기억하시고 기뻐하시며 감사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을 통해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며 또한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사랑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의 큰 복을 누리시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를 연단하시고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우리의 불순종의 마음을 제거하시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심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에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더욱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고난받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더욱 드러내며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기쁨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드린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예물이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고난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